기도하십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8.15 구국의 성회가 은혜스럽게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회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임원들, 회원들 그 마음속에 하나님 은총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청장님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모든 일들을 아름답게 이루어져 나갈 수 있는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구의원, 시의원, 그 아버지 가정가정마다 하나님 은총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바이를 갖게 하시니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양천구 기독교연합회 이번 우리 대회장님 먼저 감사 인사.
아이고, 뭐 다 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같이 모여서 또 우리 한라산에서 백두산까지 화해 협력을 위해서 또 다음 우리가 해방으로 끝나지 않고 통일을 위해서 이렇게 모여서 기도할 수 있도록 모여주셔서 감사하고요. 끝까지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구청장님도 항상 뭐 은혜를 받으시지만 이번 성회 소감을 잠깐만.
예. 오늘 보니까 지난해보다 그 구민들이 엄청나게 많이 오셨네요. 예, 그래서 준비를 굉장히 탄탄하게 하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또 우리 조봉희 목사님께서 투병을 완전히 이겨내시고 이제 쩌렁쩌렁한 목소리로 갑자기 나타나셔갖고 <laughs> 갑자기 설교를 하셔. 근데 이게 약간 중독성이 있는 것 같아요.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만 머리에 남아요. 오늘 굉장히 영적으로 그 많은 부흥이 되는 좋은 자리였던 것 같고요. 항상 교회 가서 기도하고 나면 교회 밖에 나가면은 우리가 저희 같은 일반 성도들은 또 속세로 금방 돌아가 버리잖아요. <laughs> 그런데 오늘은 여기 계신 우리 양천구에 또 많은 정치인들도 와 있는데 오늘 목사님들이 기도해 주신 나라 민족과 그리고 양천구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한 기도들의 마음들을 잊지 않고 실천할 수 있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부회장님도 한마디 짧게.
예, 짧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아까 인사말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이제 살아가면서 이런 광복절이라든지 이런 민족의 통일이라든지 이런 거에 상당히 또 잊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그 기독교연합에서 이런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실 때 저희가 또 한번 되새기가 되고 항상 우리 목사님들 좋은 말씀 되새기면서 우리 양천구 의회도 우리 양천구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다과들 드셔요. 다과들 이렇게 드시고 자유롭게 얘기하시는 특별히 이제 금년 이제 성회 때 항상 우리 양천군의 많은 교회들이 함께해서 참여를 했는데 금년에는 우리 탈북민 목회자들을 초대해서 함께 예배하고 성도들 함께해서 또 찬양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어요. 우리 강철호 목사님은 새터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 우리 탈북 목사님이시고 제가 알기로는 아마 우리 감리교회 아마 탈북민의 1호 이동 목사님으로 그렇게 뭐 신문에도 나 있고 인터넷에 그런 제가 이제 기사를 한번 읽었습니다. 우리 강철호 목사님도 여러 모임들 이렇게 다니셨겠지만 또 양천구에 뭐 동네 사람들 모여가지고 함께 예배하는 뜻깊은 자리에 오셔서 감사하고 나름대로 또 생각이 있을 것 같아서 감사 인사 한번 하고 소감 한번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조봉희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갑자기 통일될 줄로 저는 확신하고 내년에 이 광복절 예배를 평양에서 드리기를 저는 오늘부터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양천구가 특별히 1200명의 탈북민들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 양천구 교회들이 1200명의 탈북민들을 복음통일의 일꾼으로 준비시킨다면은 하나님이 양천구를 통해서 우리 민족의 복음통일이 이루어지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은혜롭고 성대하게 진행되는 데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막 우리 고용 목사님은 항상 주강사였습니다. 항상 주강사였고 막 탁월한 부흥사시고 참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 뭐 노화상 목사, 유기룡 목사님, 김주경 목사님, 우리 김주경 목사님 어디 계세요? 가셨어요? 네. 가셨나 보네. 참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어르신들이 탄탄하게 잘 우리 양천구를 이끌어 오시고 영적으로 잘 규합을 해주셔서 우리 후배들이 이어받아서 일을 잘하게 되어서 감사드립니다. 또 뭐 특별히 하고 싶은 뭐 말씀 있으시면 또 도우협 회장님, 네?
여기.
권호 목사님 내려오세요. 오늘 아주 대표 기도를 아주 너무 이제 감동스럽고 모두가 다 공감되고 아멘하는 그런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이런 영상이 있는지 몰랐어요, 권호 목사님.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하여튼 오늘 너무 큰 은혜 받았고 그 말씀에도 너무 귀한 은혜 받고. 근데 조봉희 목사님, 제가 이번에 8.15 집회에 강사로 제가 목사님을 추천한 거 모르셨죠? <laughs> 제가 그 양천에 400교회가 있는데 그 목사님들이 다 설교를 잘 하시잖아요. 다 설교를 잘 하시는데 우리 조 목사님이 보내주신 그 설교집이 몇 권이 있었어요.
아, 예.
근데 제가 주로 설교집을 잘 안 읽는데 향해 조 목사님은 가까이 좀 지내시기 때문에 그 설교집을 제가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전 남 잘 설교 잘한다는 거 말하고 싶지 않은데 이상하게 조 목사님 그 설교집을 제가 읽으면서 굉장한 좀 인사이트를 많이 얻었어요. 그리고 목회자로서 우리 조 목사님 설교가 굉장히 수준이 있는 귀한 설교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양천에 한번 기회가 되면 우리 조 목사님 전체 우리 400교회 앞에서 설교하는 기회를 갖으면 좋겠다. 그렇게 돼서 우리 꼭 뭐 드러내려고 하는 건 아닌데 조 목사님 알아주시면 감사합니다.
부신호 목사님, 그래요. 부신호 목사님 너무 은혜롭게 또 사회 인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인사하세요.
아, 사무총장님.
항상 사회를 봤는데 이제는 넘겼습니다. <laughs> 이제 사회를 마이크를 넘겼습니다. 예. 또 특별히 뭐 오늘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리면서 또 하나님 주신 감동이나 또 생각이 있으면 우리 뭐 의원님들도 말씀 뭐 손 들어주시면 제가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우리 정미경 전 국회의원하고
예, 정미경 의원님 그래요. 한번 해보시죠. 예, 이리 오셔서
또 갑자기
변호사 사무실도 뭐 개소하시려는데
갑자기 제가 이제 한 달 동안 계속 갑자기 이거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정치를 하다 보니까 사실 8.15 연합회를 뭐 중앙이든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제가 작년에도 참석을 했었는데 오늘은 조금 특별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기도와 설교와 그 다음에 이 다 삼박자가 맞은 우리 성도님들하고 이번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앉아 있으면 뒤에서 하는 얘기들이 또 막 들리거든요. 성도님들 얘기가요. 근데 전부 다 뭐냐면 아멘이 그냥 자연스럽게 아멘 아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는 좀 해가지고 다른 구나 그다음에 저 경상도, 원래 경상도가 호남보다 더 우리 기독교 비율이 낮잖아요. 그런데 한번 이렇게 쫙 돌리면 너무 좋겠다 이런 말씀을 제가 좀 <laughs> 목사님들께 드리고 싶고요. 제가 남부지방법원 앞에 변호사 사무실 냈어요. <laughs> 많이 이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김경환 의회 위원장님, 예.
우리 목사님들이 더 많이 걱정하시고 기도하실 텐데 저는 그 근래에 이제 뭐 김장환 목사님이나 이영훈 목사님, 아니 무슨 별거 아닌 거 그것도 참고인을 압수수색하는 거는 검찰 출신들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그런 적이 없다고 하는데 참 걱정입니다. 그래서 뭐 손영모 목사님도 그렇고 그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좀 제대로 뭐 문제가 있으면 뭐 똑같이 해야 되지만 좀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좀 다들 힘을 좀 모아야 될 것 같은 생각입니다. 하여튼 제 나름대로 할 수 있는 부분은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였는데 기도하고 누구
저희
뭐 말씀하셔.
한번 하세요. 네, 한번 하세요.
예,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최미란 서울시의원입니다. 늘 예배를 마칠 때마다 우리 목사님 마지막에 축도하실 때 감동, 감화와 역사하심이 이렇게 하실 때 되게 좀 울림이 있는데 오늘의 이 예배 자리가 감동도 있었고 감화도 있었고 이제 역사만 이루어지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겨울을 보냈지만 이제 나라가 점점 정상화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대북 확성기가 양쪽에서 다 사라졌습니다. 이게 우리의 기도의 힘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현장에서 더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오로지 시민들을 위해서 활동하는 것으로 우리 주의 뜻이 이 땅에 널리 퍼지는 그런 일임을 담당하도록 늘 기도하면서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선대위원장님 한 말씀 하시고 제일 고생하셨는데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고.
선대위원장은 선거위원장의 선거 선대위원장 아닙니다. <laughs> 하여튼 이게 우리 양천군의 400여 교회 목사님들이 또 교우들이 8.15 성회를 또 항상 이렇게 합심해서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이 참 뜻깊은 것 같고, 항상 하나님 은혜를 주셨지만 금년에는 더 큰 특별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기도가 나라를 살리는 길이고 우리가 애국하는 길은 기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도 축복해 주시고 부흥을 주실 것이고 이 나라의 민족도 축복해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통일의 문을 열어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좀 산마음으로 나갔으면 좋겠고요. 우리 고용모 목사님 아까 우리 개회 기도를 시키고 순서를 바꾸려고 그러는데 저희 마지막 폐회 기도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해마다 저희들이 모여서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축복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기도로 심어 싸우니 또 열매로 거둘 줄로 믿습니다.
아멘.
심고 가꾸기 위해서 땀 흘려 수고한 주의 종들과 물심양면으로 협력한 모든 주여 성도들 기업과 직장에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을 경외하다 섬기다 받은 축복의 간증자가 되게 하시고 요셉의 풍성한 양식 같은 큰 은혜가 날로 달로 해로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양천구 기독연합회 임원님들 한번 다 일어나 보세요. 기독연합회에서 주관입니다. 임원들 다 계시는데 또 교구도 임원들 한번 다 일어나 주셔서 우리 교경도 한번 일어나 주시고 이제 보면 이제 헷갈리더라고요. 헷갈리는데 어떻게 되냐면 양천구에는 교구협의회가 있고 교경협의회가 있습니다. 협의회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구청하고 교회하고 할 때는 교구협의회입니다. 경찰하고 교회하고 할 때는 교경협의회입니다. 근데 오늘은 양천구 기독연합회 모였잖아요. 여기는 이제 우리 기독연합회는 목사님들만의 모임입니다. 목사님들만의 모임이고 또 기독연합회에서 교구도 또 교경도 뭐 관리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교구 교경을 또 통과해서 교회가 그렇게 모든 영적인 뭐 우리 양천군의 그런 교회일들이 이루어집니다. 교구 협의회가 있고 협의회는 구청하고 교경은 경찰하고 협의회를 하고 오늘은 양천구 연합회가 8일 성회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또 이제 아마 10월 달쯤 되면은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준비할 거예요. 크리스마스 트리 준비해서 또 크리스마스 트리를 통해서 성탄의 소식을 또 주민들에게 나누고 참 각박한 시대 가운데 따뜻함을 복음을 나누는 그런 일도 있을 텐데 우리 양천군의 우리 모든 목사님들 또 교회들 적극적으로 도와주셔서 양천구가 또 복음으로 새로워지고 믿는 자들이 많아지는 그러한 지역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뭐 임원들 일어나는데 뭐 인사 한번 하시죠. 감사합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소화기는 정면 무대 쪽 양옆에 8개, 객석 양쪽에 6개의 소화기가 있고 1층 로비에 8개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층 안내입니다. 2층 객석에 4개의 소화기와 로비에 7개, 총 11개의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화재나 비상 상황을 대비한 비상 대피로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층 객석에 앉아 계신 분들은 좌측 1개 문, 우측 1개 문, 후면 2개 문을 통해 신속히 대피해 주시고 2층 객석에 앉아 계신 분들은 후면 2개 문을 통해 신속히 대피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우리 같이 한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는 예배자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울려주시면서 내 영혼 거룩한
주님만을 예배하시기로 결정하시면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한 목소리가 되어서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바로 이 시간 우리가 모인 목적 하나님을 예배. 자, 마지막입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이 시간 결정하시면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라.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라. 함께 기도합니다. 이 시간 연합 기도회가 오직 예수님 앞에 엎드려 예수님만 예배하는 이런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인 목적, 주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임을 고백합니다.
제25회 양천구 8.15 연합성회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자고 계신 분들 한번 인사 나눌까요? 참 잘하셨습니다. 당신의 기도가 양천구를 살립니다. 당신의 기도가 대한민국을 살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먼저 공연장을 사용하게 되면 규정상 꼭 봐야 되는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대피 안내 영상입니다. 한번 보시고 다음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 아버지, 일제 식민지에서 우리의 자력의 힘으로는 해방될 수 없었던 피투성이가 되고 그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던 이 민족 불쌍히 여겨 주셔서 80년 전 이 땅에 자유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큰 일 행하심, 갑자기 역사하신 그 일들 하나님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때 하나님, 우리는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있었으며 우리의 혀에는 찬양이 가득 찼음을 기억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놀라운 평화와 자유를 망각하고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없는 마음과 생각을 갖고 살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자력의 힘으로 선진국 대열에 들어가게 하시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게 하신 것도 감사하지만 앞으로 대한민국 이 자유를 지켜낼 수 있는 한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